수인쌤, 우스트라아사나라고 낙타자세 하는 거 있잖아요.
네.
몸을 뒤로 이렇게 젖혀가는 건데 사실 뒤에 보이지가 않으니까 우리 일반 회원님들이 하시기에 조금 두려움이 많은 자세이기도 하잖아요.
네. 네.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있습니다.
알려주세요. <laughs>
<laughs> 일단 이번에도 블락을 좀 활용해 볼 거고요. 제가 이제 수업하면서 요새 좀 많이 쓰는 방법인데 어디에 힘이 들어가야 하는지도 인지하기가 쉽고 좀 두려움 없이 쉽게 접근하기가 좋더라고요. 처음 시작은 우스트라사나 본래 이제 골반 너비 정도인데 다리 간격이 그거를 훨씬 넓게 시작을 해볼게요. 무릎 간격을 매트 너비 정도로 넓게 하고 처음에는 1단계 높이로 두고 가장 이제 쉬운 방식부터 시작을 해보시는 거예요. 손을 뒤로 해서 팔이 직각이 되고 팔꿈치가 너무 벌어지지 않게 조금 조여주시고요. 그래서 수직으로 블락을 누르는 힘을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손으로 누름과 동시에 허벅지 힘으로 엉덩이를 들어볼게요. 그렇죠. 이때 그럼 지면에 있는 발등이랑 무릎으로 밀어내고 허벅지 힘이랑 엉덩이 힘 그리고 손으로 누르는 힘을 다 쓰게 돼요. 그리고 엉덩이 천천히 내려놓고 자, 요 높이로 여러 번 연습을 해보셔도 되고 할만하잖아요. 그러면은 블락 높이를 한 단계씩 낮추시는 거예요. 2단계로 해보고 마시는 숨에 그렇죠. 하체 힘, 어디 힘이 들어가나 느끼고 이제 여기서 등을 조이면서 가슴, 흉곽을 한 번 더 열어주시고요. 목이 괜찮다면 이제 머리도 한번 천천히 넘겨보시는 거예요. 그럼 이제 전체적인 모양 자체는 우스트라 아사나의 형태를 띠게 되거든요. 그 다음에 천천히 내려갈 때 엉덩이 먼저 내려갈게요. 네, 잘 앉은 다음에 턱을 당겨옵니다. 그리고 요게 할만했다 하시면 발이랑 무릎이랑 똑같이 골반 너비를 해주세요. 또 이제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 먼저 1단계는 뒤꿈치를 세워볼게요. 세우고 엉덩이 얹고 해서 블락도 최대한 발 가까이 옮겨주세요. 그리고 짚었을 때 만약에 이 팔 길이가 좀 모자른 것 같으면 한 단계 높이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다리로 지면 밀고 손으로 블락 밀면서 골반 들고 우스트라사나를 해보시는 거고요. 여기가 괜찮다 할만하면 이제 손이랑 발이랑 굉장히 가까이 있어요. 손을 발 쪽으로 한번 옮겨서 발목을 잡아보기. 반대쪽도 괜찮아요? 그렇죠. 이러면 우스트라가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올 때는 블락을 짚고 블락 짚고 천천히 엉덩이 안고 턱을 당겨요. 최종적으로는 우리가 우스트라아사나에서 단계별로 접근할 때 뒤꿈치 처음에 세우고 뒤꿈치 잡았다가 나중에는 발등 내리고 턱 많이 내려가잖아요. 발등까지 다시 한번 도전해볼게요. 발등을 내려놓고 이제 내가 어느 정도 블락을 계속 높이를 낮췄을 때 할만했다. 그럼 이제 바닥을 짚고 해보시는 거예요. 처음에 손끝으로 세웠을 때 내 발이랑 최대한 좀 가까이 짚어줄게요. 그렇죠. 마시는 숨에 골반 틀고 골반 앞으로 쫙 펴주세요. 그렇죠. 밀어내고 맞아요. 가슴 열고 맞아요. 머리 넘기고 이제 손이 조금씩 발 쪽으로 들어와서 네, 뒤꿈치 쪽 감싸거나 좋습니다. 그러면 손이 올라오면 더 팽팽한 활시처럼 힘이 생겨요. 후굴의 각을 크게 단계별로 점진적으로 높여가 보실 거예요. 일단 돌아올 때도 다시 손바닥을 짚고 그렇죠. 손이 서서 뒤로 가주시면서 내려오시면 좋아요. 우리가 허공에서 짚고 허리를 받치고 돌아오는 것보다 좀 편안하지 않으세요?
조금 무서움이 덜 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애초에 바닥을 짚고 시작을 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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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조금 하체 힘을 느끼면서 허리도 편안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